성령 기도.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읽는 기도 일부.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성령님 안에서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를 시작합니다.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성령님이 주관하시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주인 되시고 성령님이 다스리는 성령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원하시는 기도로 성령님이 주관하시는 기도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뜻대로 성령 따라 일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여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제단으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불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마음을 열어드립니다. 성령님, 내 생각을 열어드립니다. 성령 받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늘로부터 임하는 진리의 성령님이 내 안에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임하여 주셔서 내 마음과 생각을 올려드립니다. 성령님께 내 삶을 맡깁니다. 성령의 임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성령의 기름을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내 마음의 중심이 되어 기도합니다. 성령님이 나의 마음을 아시니 친히 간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위하여 탄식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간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대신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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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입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께서 간구하시는 기도의 향기가 제단에 닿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내 심령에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성령의 임재로 시작합니다. 성령의 불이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내 생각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내 영혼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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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내 생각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내 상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위하여 심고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뜻대로 기도하고 성령의 뜻대로 말하고 성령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의 약속을 받아 성령으로 믿음을 쫓아 의와 소망을 기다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다스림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이끄시는 기도의 경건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경건과 거룩의 제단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행하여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불이 내 마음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날마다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항상 순종합니다. 성령으로 항상 겸손합니다. 성령으로 항상 온유합니다. 인애와 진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와 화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뻐하고 성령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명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밭에 성령의 뿌리가 내려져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밭에 말씀의 뿌리가 내려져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을 가지고 마십니다. 생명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내 고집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내 교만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자기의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구부러진 입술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구부러진 생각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구부러진 마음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안목의 정욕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육신의 정욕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이생의 자랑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거짓된 입과 혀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기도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기도의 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도가 겸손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받아 주를 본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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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생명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성령을 내 마음을 다하여 간구합니다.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내 마음에 임합니다. 성령님이 내 심령에 임합니다. 성령님이 내 생각에 임합니다. 성령님이 내 영혼에 임합니다. 성령님을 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 오셔서 말씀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내 마음을 잡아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지금 내 마음에 오셔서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성령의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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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합니다. 성령님이 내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내 염려의 염려를 없애주시옵소서. 성령님을 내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음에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원하신 성령으로 내 양심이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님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더욱 힘쓰고 애써 기도합니다. 성령의 불이 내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증거하시는 분은 성령이시니 성령님은 진리이십니다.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나를 건축하여 성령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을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의 불, 말씀의 불, 말씀의 불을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간구합니다. 회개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다해 성령님을 간구합니다. 귀 있는 자가 되어 성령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제단으로부터 성령을 부어주셔서 메마른 마음이 아름다운 마음의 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마음의 성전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내 심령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주시는 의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친히 나의 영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주인 되시니 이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고 열매를 맺습니다. 성령님이 심는 기도가 되어 하늘에서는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됩니다. 성령님이 간구하시는 이 기도는 하늘의 제단에 상달됩니다. 성령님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나의 입술을 대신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아름다운 것을 지키며 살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니 살아있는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니 살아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으로 성령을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신 성령을 간구합니다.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셔서 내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회개의 영을 넘치게 부어 주옵소서. 성령께서 친히 간구하시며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위하여 심고 성령으로 영원한 생명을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에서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로 내 모든 죄를 태워 주시옵소서. 성령의 약속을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믿음을 쫓아 의와 소망만을 기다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기도의 경건으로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불의 제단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행하여 육체의 정욕을 이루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성령 안에서 순종합니다. 성령 안에서 겸손합니다. 성령 안에서 온유합니다. 인애와 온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와 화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뻐하고 성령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천국에서 제일 큰 상은 영혼을 귀하게 보는 것임을 믿습니다. 성령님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뜻대로 기도하고 성령의 뜻대로 말하고 성령의 뜻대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님과 발걸음을 맞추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과 함께 기도하고 성령님과 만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성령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나를 가르치시고 진리의 성령이 모든 진리 가운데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말씀을 전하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 사람이 되어 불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영의 사람이 되어 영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살겠습니다. 느리게 가도 정직하게 살겠습니다. 손해보아도 진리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내 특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심령의 거룩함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나의 생명입니다. 성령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오직 성령이 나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죄에 죽고 성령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영적 절정에 이르게 하시고 사랑의 종착지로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계신 곳에 기쁨이 있습니다. 성령님이 계신 곳에 소망이 있습니다. 성령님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계신 곳에 평강이 있습니다. 좋은 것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성령을 성령을 간절히 간구합니다. 생각나는 말이 없어도 성령님이 내 속을 통찰하시어 심령의 회개를 온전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상한 마음을 고쳐주시고 깨진 마음을 고쳐주시옵소서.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옵소서. 죄의 문턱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거뜬히 통과하기를 원합니다. 시험의 문턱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능히 통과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 큰 만큼 하늘의 영광도 클 것을 기억하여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영광 받아주시고 기쁨을 내려주시옵소서. 저는 성령의 능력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을 내 심령에 부어주시옵소서. 고난의 장에 처할 때마다 성령님이 영광 받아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눈물의 잔을 성령으로 채웁니다. 고난의 장을 희생으로 올려드립니다. 오직 성령의 기도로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이 되시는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생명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이 되시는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이 되시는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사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사랑으로 마십니다. 팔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사랑으로 마십니다. 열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을 의지하여 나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